Hit the star. 어? 아, 보트 떴다. 씨. 잠깐만. 오, 이게 뜨네. 이거는 이거 한번 갈만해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나왔으니까. 이러면 뭐 이거를 할까? 이거를 아끼고 얘한테 당분간 이거 넣죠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퓨. 너 서리 가는구나. 미안하다. 어떡하냐. 내가 이걸 먹어버렸네. 거의 뭐 유튜버 오케이? 미안한데 그렇게도 안 돼. 이게 야, 애들이 안 죽는다. 말이 안 된다. 저 보호술사. 그렇다고 딜이 약하냐? 그것도 아니야 지금. 카타리나 일성이 저 정도면 지금 딜 잘 넣고 있는 거지 나름. 아, 또? 갑자기요? 아, 씨. 언제 나왔대?
우리 원딜들 열심히 하네. 예? 이거 먹어야. 뭘 지냐? 와, 어? 누가 이긴 거야? 내가 이겼어. 왜 이겼어? 그러면 좋은데. 오, what the money. 오, 카타리나, 카타리나, 카타리나. 예, 졌어. 다다다다다다. 야, 카타리나 개존 반격의 시. 오, 와. 아, 근데 저거 못 잡아서 조금 아쉽다. 근데 이제 그냥 뚫어버리네. 아니, 저 다이애나 체력이 안 까이는데? 뭔가? 그리고 또 체력 차잖아. 터지니까 진짜 찰떡이다. 궁합이 어마어마하네. 그리고 지금 카타리나도 말이 안 돼. <laughs> A로 돌고 있잖아. 그냥 알아서 다 죽여. 다 주인 죽여버려 그냥. 말이 안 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우, 까비. 응? 아니 혼자서 그냥 다 했는데 진짜? 진심으로?
아니, 와, 말이 안 된다. 그지? 자, 이렇게 해서 무요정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.